지난 토요일 날 보니까 한대행이 나와서 곧바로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결정된 후보와 최종 결정전을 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뭐냐, 누가 또 장난을 쳐서 그런 식으로 만드느냐, 그런 식으로 되면 이게 될 일도 안 된다. 자, 제가 그런 우려를 했는데 곧바로 그것이 사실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기는 한대행은 반 이재명 개헌연합을 만들어서 거기 대표로 나가고 그 자격으로 국민의힘 후보와 경선을 해서 승리해서 가는 양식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국민의힘을 흡수 통합하는 반 이재명 개헌연합의 형태로 가야지, 국민의힘 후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것은 성공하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죠. 그런데 다행히 지금 한대행이 국민의힘으로 선거 출마한다고 발표하면서 입당한다는 말은 거짓으로 드러났고요. 이게 하나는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떤 형태로 나서는가 하는 것은 밖에서 지금 무소속 후보로서 나서면서 국민의힘과 단일화를 하겠다. 두 번째는 한대행의 임기를 어떻게 하는가라는 부분이었어요. 저는 한대행이 당선된다면 1년 안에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이 미국과의 정치, 경제, 안보적 위험성을 안정시키고 또 더 나아가서 개헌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직을 스스로 그만두겠다고 대선 출마를 하면서 국민 앞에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이것은 나이 문제도 아니고 그냥 다른 정치적 성격 문제도 아니고 단순한 겁니다. 뭐냐? 한대행이 일각에서는 3년을 하면서 다음 총선 때 같이 개헌 투표를 하는 것, 그러니까 개헌안을 다 잡아놓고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주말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현재 3년이라는 시간은 어떤 형태로든지 반 이재명 개헌연합을 끌어모으는 데는 좀 부족할 수 있다. 왜? 3년을 하게 된다면 권력에 참여하고 싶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의를 하지 못할 수도 있을 텐데, 이럴 때는 일단 욕심을 버려야 일이 성사될 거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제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한동훈이가 지금 3년짜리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런데 한대행 측에서는 지금 출마하는 이유가 민주당이 추진한 정책을 이렇게 볼 때 민주당 정부가 현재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보지 않기 때문에 내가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국가를 구하기 위해서 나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에 대선에 출마해 당선될 경우 조기에 개헌을 마무리하고 7공화국의 문을 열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평소에 주변에 해왔다는 거예요. 조기라는 부분에 주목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윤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민주당이 줄탄핵을 시도하면서 정치가 완전히 붕괴된 이런 상황에서 한대행이 당선될 경우 임기를 단축을 해서 대통령과 국회의 권한을 재조정하는 개헌을 통해 가지고 이런 불행이 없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개헌을 마무리하고 1년 만에 대통령에서 물러나는 방안을 배제하지 않는 것으로 안다고 한대행 측 관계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의미는 개헌과 함께 트럼프 행정부와의 한미 관세 협상을 마무리 짓고 자기가 시작을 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성장의 위기로 접어든 한국 경제를 어느 정도 살아날 수 있는 환경으로 틀을 잡아놓고 관리형 대통령을 한 다음에 차기 정부를 개헌을 통해서 조속히 구성해서 이양하는 징검다리형 대통령을 하겠다. 그래서 내년 6월에 개헌국민투표와 대통령 및 지방선거를 동시에 실시하는 그런 상황을 지금 고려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대행이 사실상 사심을 다 버리고 지금 대통령 선거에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저는 한대행을 중심으로 한 반 이재명 개헌연합이 성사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대행이 그래도 욕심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요, 이런 게 성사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한대행이 완전히 지금 이런 욕심을 버린 걸로 보이니까 새미래당의 사실상 맹주인 이낙연 전 총리는요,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밝히고 또 대선 출마 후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를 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낙연 새미래 상임 고문은 채널A와 통화에서 위기 극복, 정치개혁, 사회통합이라는 세 가지 부분에 한대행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만약에 그게 맞다면 단일화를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3대 의제와 개헌에 대한 합의를 한다면 단일화까지 갈 수 있다 말을 했는데, 윤 대통령에 대한 입장 이런 거는 명분에 불과하고 아마 이낙연 전 총리는 한대행과 손을 잡기로 한 것은 맞고, 단지 한대행이 반이재명 개헌연합에서 임기를 얼마나 하는가 이런 것이 문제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대행의 지금 배후에 정대철 헌정회장, 국회의원 한 원로들이 모인 국회 조직이죠. 이 헌정회장이 조만간에 지금 한대행이 자신을 만나기로 했고, 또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자신에게 한대행과 여러 가지로 합치는 부분을 지원해달라고 했다. 이렇게 밝혔어요. 그래서 한대행과 아마 내일 정도에 해동할 걸로 보이는 정대철 회장은 동아일보와 통화에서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26일 전화를 걸어서 좀 만들어 주세요라고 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만들겠냐만 권영세 비대위원장도 답답하니까 그렇게 말을 했을 거다. 그래서 한대행이 국민의힘에서 선출된 후보와 단일화한 뒤 입당해 최종 국민의힘 후보로 대선 출마하도록 설득해달라. 이거는 권영세 입장이죠. 그래서 정대철 회장은 이낙연 전 총리도 최근에 한대행에 대해서 국민 후보로 나오면 돕겠다고 했다. 그래서 한대행이 지금 출마 결심은 섰고, 그리고 계엄 이후 민주주의 회복, 개헌 상생과 통합의 정치 등 차기 대통령이 가져야 될 시대적 소명에 대해서 조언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이 속에서 한대행의 가장 참모라고 보이는 송영택 총리 비서실장이 오늘 사표를 냈다는 거예요. 변호사 출신으로 국민의힘에서 아마 원외위원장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공이죠. 그런데 이 손 실장이 한대행의 측근인데 몇 명의 지금 한대행 국무총리실 밑에 있는 비서들을 데리고 나가가지고 미리 이제 한대행을 위한 틀을 짜놓고 한대행이 출마하는 것을 기다리겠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이제 오늘 내일 기정사실화되면서 갈 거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한대행 출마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지금 한대행이 이재명을 꺾을 수 있을 것인지 그걸 고민해야 된다. 첫 번째는 한대행이 반이재명 개헌연합 무소속 후보로 나선다는 부분. 두 번째로는 한대행이 임기를 1년으로 상정하고 있다는 부분. 그런 전제하에서 이낙연, 정대철, 손학규 이런 분들이 다 한대행을 지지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국민의힘이 초조해서 한대행과의 단일화를 바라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확인된 부분입니다.